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1장입니다. 오늘 본문을 생명의 삶에서는 월요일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131면에 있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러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여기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동전 두 개로 드린 진정한 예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지금 예수님이 계신 곳은 성전 아닙니다. 성전 안에서 계신데요. 예수님 조금 전까지 이 서기관들에 대해서 화가 있을진저 이런 그 말씀으로 막 열정적으로 이렇게 설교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 설교하신 후에는 잠시 이렇게 성전에 이렇게 쉬는 곳에, 벤치 같은 곳에 잠깐 앉아 계시는 그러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이렇게 헤롯 성전에는 헌금함이 이렇게 있었는데 한 13개 정도가 나팔 모양으로 이렇게 된 그런 성전함이 13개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서는 성전세를 거두기도 하고 또 성전의 그 유지 보수하는 그런 헌금을 드리는 분들도 있고 또 일부는 또 구제용으로 쓰이는 그런 헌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헌금함이 이렇게 마주 보이는 그곳에 이제 앉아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이때가 유월절을 이제 곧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고 또 각 지방에서, 이스라엘 각 지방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예루살렘 성내에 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명절 절기에 이렇게 예루살렘에 왔으니까 이제 집에서부터, 고향에서부터 뭔가 와서 내가 작정하고 하나님께 뭔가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헌금을 준비해서 왔을 것 같아요. 마가복음 12장 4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헌금함에 대하여 앉으사, 대하여라니까 아마 맞은편에 이렇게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보실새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헌금하는 사람을 쭉 이렇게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관찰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신학대학원 이렇게 다닐 때 이렇게 기억을 돌아보면은 예나 지금이나 신학생들은 사실 돈이 없어요. 그래서 공부하는데 되게 어려움을 많이 겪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새벽에 녹즙 배달하면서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도 있었고, 저녁에 대리운전하면서 또 공부하고, 또 편의점 아르바이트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 미리미리 훈련받으면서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채플에서 이제 예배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예배 드릴 때 헌금함이 이렇게 돕니다. 그러면은 학생들이 돈이 별로 없으니까 많이 헌금을 못 하죠. 근데 헌금하는 모습을 다 보면은 그래도 10,000원짜리 정도 내는 사람은 헌금함 위에서 손이 딱 떨어져요. 예. 근데 100원짜리나 1,000원짜리 내는 학생들은 주먹을 꼭 쥐고 헌금함 안에 손을 푹 깊숙이 집어넣고 이렇게 헌금을 하죠. 우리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본문 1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부자들도 와서 헌금을 많이 했습니다. 약간은 우리 신학생들처럼 과시하면서 이렇게 떨어뜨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이게 보면 2절에 보면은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가난한 과부는 이 두 렙돈 동전인데 제일 작은 동전이거든요. 렙돈이 이스라엘 화폐 중에서 그 두 개를 탁 아마 손에 쥐고 헌금함에 이렇게 넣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두 렙돈의 가치가 이 1데나리온 기준으로 1데나리온이라는 것이 노동자의 1일 품삯이라고 그럽니다. 1데나리온의 128분의 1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너무나 작은 금액이죠. 요즘 기준으로 일당을 하루에 한 10만 원 받는다고 치면은 1,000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작은 금액입니다. 옛날에는 김밥이나 라면이라도 사 먹을 수 있는 돈이 됐지만 요즘에는 어림도 없죠. 이 돈으로는. 이 과부는 남들 하루 생활비의 한 1, 2% 정도의 돈을 하루 생활비로 쓰는 겨우겨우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날 성전에서 이 부자들의 헌금하는 모습도 보셨고 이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모습도 지켜보셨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시면은 무엇을 보십니까? 무엇을 지켜보십니까? 제가 옛날에 들은 이야기인데요. 어떤 권사님이 이 원형 탈모증 때문에 좀 고생을 하셔가지고 이 권사님은 예배에만 오면은 남들 머리만 본대요. 그러니까 야, 저분은 자기 본머리일까 했을까? 부분 땜빵 했나? 가발일까? 이런 생각들 한답니다. 또 머리 숱이 이렇게 많은 권사님 보시면은 참 좋겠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가서 만져보기도 하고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는 각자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유의해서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의 이런 동전, 이것을 헌금을 넣는 것을 주의 깊게 보셨습니다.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 과부의 헌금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대수롭지 않죠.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실 때는 이 과부의 헌금이 정말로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고귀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수님께서 이 과부가 여기 와서 헌금할 것을 미리 아시고 이 헌금함 앞에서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아요. 이 과부 헌금을 통해서 이 제자들한테 뭔가 어떤 교훈을 가르치시려고 주님께서 작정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을 보시면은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주님께서 이렇게 평가를 하셨어요.
그 이유는 4절 말씀에 나와 있죠. 저들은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이 넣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십니다. 아마 이 과부가 가지고 있던 돈은 이 하루치 생활비, 이 두 렙돈, 이것이 이 과부가 가진 전부였을 것입니다. 내일 생활비가 따로 없었던 것입니다. 내일 생활비가 아마 염려가 되었다면 이 동전 하나는 남겨놓았을 텐데 이 과부 여인은 자기가 가진 생활비 전부를 주님께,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을 했던 것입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넣은 것은 여러분 돈만이 아닙니다. 이 과부는 자기의 헌신을 거기에 담아서 드린 것이죠. 헌신이라는 것은 자기의 가진 소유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자기의 존재 자체를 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헌신입니다. 그리고 이 과부는 자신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이렇게 다 드리는 그런 영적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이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여인은 헌금 드리면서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아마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제 모든 걸 다 드리고 싶은데 가진 것이 이거밖에 없네요. 하나님 감사해요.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지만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저를 인도하신 것처럼 제게 필요한 양식을 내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공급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도들에 대해서 평가하시는 기준은 세상과 좀 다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우리가 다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될 텐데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은 아마 이런 기준으로 평가되지 않을까요? 아마도 주님께서는 이 사실, 이 교훈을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해주시려고 이 과부를 이 헌금함 앞에서 기다리고 계셨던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에 비하면은 이제 이 시대는 이 부자들로 가득한 세상이 되었어요. 이 과부보다 더 가난한 사람이 있겠어요? 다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러나 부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가끔 시간 날 때 교회 출석하면서 마치 신앙생활을 액세서리로 달고 다니듯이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아주 많아졌습니다. 근데 이 과부 여인에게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었다는 것이죠. 이 여인의 심령은 가난한 심령입니다. 주님만으로 그 마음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게 동전 두 닢, 가진 생활비 전부를 결단하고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먹고 마시는 것이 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꼭 필요한 것이죠. 그렇지만 이 과부의 주된 관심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환경과 여건을 뛰어넘어서 내일 일을 주님께 맡기는 그러한 마음의 평안이 이 과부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이 과부가 가진 이 믿음과 평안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 과부의 믿음과 평안, 이것을 우리가 같이 오늘 누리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교훈을 마치시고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성전의 바깥으로 나오세요. 이것이 이제 성전의 그 종말이라고 써 있는 소제목으로 붙어 있는 그러한 부분인데요. 본문 5절에 보면은 그때 제자 중에 어떤 사람이 이 아름다운 성전의 모습에 감탄을 합니다. 제자들도 이 갈릴리에서 올라온 촌사람 아니겠어요? 촌사람이 서울에 오면은 정신이 없어서 희둥거려지듯이 마치 그런 상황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이들이 이제 거기에 압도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이것 좀 보세요. 저쪽에 좀 보세요. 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야, 참 대단하네요. 막 이러면서 이제 예수님께 이야기를 하고 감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역사 기록에 의하면은 당시 그 예루살렘 성은 이 넓은 이래 금판으로 사방에 이렇게 덮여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해가 이렇게 떠서 그 햇살이 비치면은 그걸 쳐다볼 수가 없대요. 쳐다보는 사람이 눈이 부셔가지고 감히 쳐다볼 수 없는 그러한 그 성전이었다고 합니다. 또 멀리서 보면은 높은 산에 그 흰 눈이 이렇게 쌓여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이듯이 아주 좀 거룩하기도 하고 이렇게 우아하게 순백색으로 그렇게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전의 그 출입구하고 문 옆에는 그 헤롯이 이 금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그 포도송이 같은 거, 이런 것들, 그리고 각종 문양 이런 것들을 막 장식을 아름답게 해놨기 때문에 보는 사람마다 야, 정말 대단하다 이런 이제 감동을 주는 그러한 것이 예루살렘 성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도 큰 교회들은 이 대리석 바닥에 넓은 주차장에다가 아주 좋은 식당에 카페에 또 이 앞에는 LED 영상 시스템에다가 아주 잘해놓고 있는 그런 예배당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 중세 성당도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주 높은 그 빌딩들 지어가지고. 그러나 지금 그 유럽에 있는 성당들은 예배도 없어지고, 그렇죠? 관광지로 그냥 관광객만 발길을 들르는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런 화려한 건물에 자기가 소속이 돼 있으면은 자기 신앙이 좀 괜찮은 걸로, 그럴듯한 걸로 이렇게 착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좋고 아름답고 거룩하고 이런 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다. 우리에겐 하나님 계신 것이고 우리는 아무 신앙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정말 자기의 마음이 압도당하고 감격하고 있지만은 이 제자들이 몰랐어요. 정말 감격하고 놀라야 되는 것은 온 하늘의 하나님, 그리고 이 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그분이 자기들과 함께 계시다는, 그 진정한 성전 되신 예수님께서 자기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이들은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건물에 매이지 않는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서 성전이 무너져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땅의 성전은 바로 예수님을 나타내기 위한 하나의 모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바로 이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자신의 몸을 깨뜨리시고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모든 것을 다 주시겠다는 그러한 상징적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성전은 완전히 무너지고 영원하고 이제 새로운 성전이 세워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성전이 파괴된다, 자기들이 우상시하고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이 땅의 모든 이제 종말이 오는 것이다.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종말의 시기와 징조에 대해서 이제 묻습니다. 8절 9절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예고뿐만 아니라 지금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런 가르침을 여기에서 주십니다. 그 보시면은 첫째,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칭 예수라는 사람들이 와서 그런 사람들이 미혹할 텐데 그들이 미혹을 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이 종말이 왔다고 주장할 것인데 그들을 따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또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아직 끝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에 자칭 재림 예수가 50명쯤 된다고 그러네요. 그동안 예수님 재림 일자를 예언해가지고 사람들을 미혹시킨 일들이 역사 속에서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사건은 19세기에 침례교 평신도였던, 또 침례교예요. 침례교 평신도였던 윌리엄 밀러라는 사람이 이 성경을 연구하다가 예수님께서 1844년에 재림하신다는 비밀을 알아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재림운동을 막 이렇게 했는데 상당히 아마 근거가 있게 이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설득력 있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사람이 따라다녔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시지 않으셨죠. 그래서 이 무리들이 이번에는 또 예언을 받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엘렌 화이트라는 이 소녀가 또 나타나가지고 그 소녀를 추종하는 세력으로 이렇게 변하게 되는데, 그래서 결국은 나타난 또 교회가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이 교회가 된 그러한 배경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여러분 다 아시는 다미선교회 사건 이런 거 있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주님의 다시 오시는 그 날짜 알아맞추기 퍼즐 같은 거 이런 거 참 좋아하고, 또 예언이나 환상 같은 거, 또는 초자연적이고 뭔가 영적으로 신비로운 것 같은 거, 영적이다 이러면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성향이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마태복음 24장 36절의 말씀 보십시오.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만 믿으면은 다 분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한 말씀으로 다 분별되는 거예요. 천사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신다고 하는데 이 재림일자를 사람들이 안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거 다 엉터리죠. 엉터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또 다른 종교에서도 그 신비로운 현상들 많이 나타납니다. 제가 잘 아는 스님께서는 <laughs> 목사님께서는 옛날에 그 절에 <laughs> 대한 그 사업을 하신 분이 계세요. 그 목사님 그 말씀이 그 절에 가면은 중들도 방언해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세요. 저도 좀 놀랐는데 그렇게 마귀의 속임수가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표적이나 기적이나 신비를 따라가면은 여러분, 우리가 참 미혹되기가 쉽습니다. 미혹이란 말씀이 무엇입니까? 무엇에 홀려가지고 정신을 못 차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판단력이 흐려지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4장 6절에 보면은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말이 불안하세요? 여러분, 성도들에게 종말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주님께서 두려워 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개인적 종말이 있듯이 이 땅에 종말이 있어야 새 것이 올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종말을 준비하시는 이유는 자기가 사랑하시는 자기 백성들에게 새롭고 영원한 그런 좋은 처소를 마련해서 거기에 새로운 에덴 동산, 그죠? 새 예루살렘 성을 주시기 위한 거룩한 진통의 과정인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과 비전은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께 다 드려서 부활의 주가 되시고 영원한 나라의 왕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 다 주님께 드리고 의지하고 그렇게 나아감으로써 우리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제사장으로 영원한 왕노릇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다 성도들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지극하신 은혜, 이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 또 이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성령의 자비로우신 인도하심을 믿고 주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힘있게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그 과부가 가졌던 그 마음의 평안과 믿음이 가득하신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가난한 과부 여인이 드린 두 렙돈은 하나님 단순한 돈이 아니라 자기 존재 자체를 하나님께 올려드린 헌신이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고, 과부가 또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드릴 수 있는 영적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자신을 다 올려드린 그러한 예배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과 예배가 이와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말의 때에 저희에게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만 의지하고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인도자 되어 주시고 성령 안에서 의롭고 거룩하고 기쁨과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들, 복된 성도들, 하나님 저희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